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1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분향하는 제단 오른쪽에 섰다. 그는 천사를 보고 놀라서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간구를 주님께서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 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그 아들은 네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고 많은 사람이 그의 출생을 기뻐할 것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큰 인물이 될 것이다. 그는 포도주와 독한 술을 입에 대지 않을 것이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을 충만하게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을 그들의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또한 엘리야의 신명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앞서와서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거역하는 자들을 의인의 지혜의 길로 돌아서게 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백성을 마련할 것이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말하였다. 어떻게 그것을 알겠습니까? 나는 늙은 사람이요. 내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 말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인데 나는 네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려고 보내심을 받았다. 보아라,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을 네가 믿지 않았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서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백성이 사가랴를 기다리는데 그가 성소 안에서 너무도 오래 지체함으로 이상하게 여기고 있었다. 그런데 그가 나와서도 말을 못하니까 사람들은 그가 성소 안에서 환상을 본 줄로 알았다. 사가랴는 그들에게 손짓만 할 뿐이요. 그냥 말을 못하는 채로 있었다. 사가랴는 제사 당번 기간이 끝난 뒤에 집으로 돌아갔다. 그 뒤에 얼마 지나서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5달 동안 숨어 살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셔서 사람들에게 당하는 내 부끄러움을 없이 해주시던 날에 나에게 이런 일을 베풀어 주셨다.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예배를 드리다가 주의 사자를 만나는 장면으로 말씀이 시작합니다. 주의 사자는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과 달리 세례 요한의 탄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탄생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부각시키며 그의 탄생에 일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일방향적인 역사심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일단 성경은 사가랴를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사가랴가 마치 제사장 직무를 할 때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자녀가 없었는데요. 늙은 나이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사가랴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세례 요한의 육신의 아버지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어쩌다 발생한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최선과 인간의 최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자신을 향해 최선을 다해 신실하게 간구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만들어갑니다. 세상은 우연히 어떤 일이 발생한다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사가랴와 같은 신실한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다 보면 우리가 신실하게 살아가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실망시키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게 신실한 사가랴에게 세례 요한을 보내어 주십니다. Jesus께서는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은 Jesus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1장 16절에서 세례 요한이 어떤 사역을 하게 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중에 가장 큰 자인 이유는 세례 요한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Jesus의 길을 예비한 선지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Jesus이 오시기 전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만약 세례 요한이 선지자로 인정받지 못했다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도 세례 요한은 갈릴리 일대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이 참된 메시아는 자기가 아니라 Jesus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동안 세례 요한을 따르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Jesus에게로 갑니다. 만약 이런 세례 요한의 역할이 없었다면 Jesus의 영향력은 갈릴리 일대에 급속하게 퍼져나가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Jesus의 길을 예비했기 때문에 Jesus께서는 메시아 사역을 순조롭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니엘 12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세례 요한은 다니엘 말씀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Jesus의 품으로 돌아오게 한 사람입니다. 이 땅에 이보다 위대한 사역은 없습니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도 사가랴와 같은 사람, 세례 요한 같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신실하게 자신의 길을 걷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산책하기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의 아름다움을 묵상하며 창조 세계를 돌보는 청지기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지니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